안녕하세요. 어쩌다나주농부입니다. 오늘은 이십사 년 사월 십삼일입니다. 십이일부로 신품종 고접은 완료를 했는데요. 제가 이제 접수 남은 게 있어갖고 주변 형님에게 그 말씀을 드렸더니 가지러 온다고 하시면서 나주배 원엽에서 슈퍼골드가 있다고 해서 구매했다고 합니다. 오십 개를. 슈퍼골드도 굉장히 당도가 높아요. 얘는 수분수로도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나주배 원엽에서 산 거를 이제 가지고 와서 여덟 개를 얻었습니다. 그래서 여기 칠백오십 평 다 지금 포진이 돼 있거든요. 신품종은 저 위쪽으로. 근데 저 위쪽에는 더 이상 이제 그 몇 개만 할 수 있는 공간이 없어서 아래쪽으로 내려와서 이쪽에다가 지금 슈퍼골드를 네 그루에다가 여덟 개를 고접 및 깎기접을 했습니다. 자, 보시겠어요? 여기가 지금 원래 호밀하고 헤어리베치가 잔뜩 났었습니다. 어떻게 났냐? 이런 식으로 잔뜩 났었어요. 근데 그 부분을 발로 밟아서 눕혀서 이렇게 내려놓은 거예요. 이게 멀칭이죠. 헤어리베치는 안 죽어요. 호밀은 아마 더 이상 못 일어날 겁니다. 그리고 여기다가 이렇게 슈퍼골드라고 적었습니다. 이십사 년 사월 십삼일 이렇게 두 개 고접을 했고요. 여기도 마찬가지로 눕혀서 멀칭을 하고 해 주었습니다. 보시면 이런 식으로 해서 깎기까지 해놨습니다. 수분수는 원황, 금촌추, 추황, 만풍, 창조, 슈퍼골드 이렇게 해서 여섯 종류가 있고요. 여기다가 한아름, 황금, 신화 해서 아홉 가지, 그리고 신고까지 열 종류의 이제 배나무가 저희 과수원에 이제 포진을 하게 될 것 같아요. 어, 물론 올해 고접한 게 모두 살아난다는 그 부분으로 이제 말씀을 드려야겠죠. 다 죽을 수도 있죠. 제가 고접 잘못해갖고. 근데 그런 일은 아마 없을 겁니다. 삼십일 일까지 해서 마무리했던 그 신품종 중에 어, 수분수 한번 고접해 놓은 거를 잠깐 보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추황은 어떻게 됐을까요? 아, 조금 올라온 게 보이시나요? 추황? 요게 추황입니다. 인편을 벗기고 올라오려고 시도를 하고 있네요. 그리고 이번에는 금촌추를 한번 보겠습니다. 이마무라라고 하죠. 아직 별다른 상태 변화는 없는 것으로 확인되네요. 뭐 특별하게 움직임이 없습니다. 그 다음에 원황은 어떨까요? 오, 원황도 지금 인편을 깨부시고 나오고 있어요. 얘네들은 이제 조금 더 있으면 아마 올라올 것 같습니다. 수분수 포함해서 신품종 고접 및 깎기접 한 거 앞으로도 계속해서 영상 올려드릴 예정이니까요. 관심 있으신 분들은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어쩌다나주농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